자, 이걸 보면은 아마 처음 본 사람들도 있을 것 같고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내용을 보고 저는 사실 뭐 예상은 했지만 이게 사실 내 눈으로 직접 본 것과 예상만 하고 있는 거랑은 좀 다른데, 직접 보고 나니까 아, 얘네들 정말 이렇게 놀고 있구나, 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내용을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같이 한번 보시죠, 일단. 자, 여기는 끌리양이라고 하는 사이트입니다. 끌리양 점 넷이라는 사이트예요. 여기에 이런 얘기가, 이런 게 올라왔어요. 디 백팔십일, 총선을 말하는 거죠. 총선 백팔십일 일 남았다. 이게 어제 저녁에 올라온 글입니다. 비난 유튜브 신고해서 총선 앞선합시다. 이게 디 백팔십일, 백팔십일, 백팔십일 일, 백팔십 일, 뭐 백팔십, 백칠십구 일 이렇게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이게 뭐 이백 일, 뭐 백구십 일 점점 이게 줄어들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어제 올라온 디 백팔십일 번 글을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 내용을 보면 아, 어떻게 좌파들이 우리 우파 유튜버들을 공격을 하고 있는지를 아주 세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 글을 보면 어제 올린 글인데 이백구십일 명이 이 글을 봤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밤에 올렸던 글이에요. 어제 밤 열 시 십이 분 가량에 올렸던 글입니다. 자, 이 크리스토퍼 놀라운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사람이 이 글을 올린 거예요. 이 글이 뭐냐? 이 끌리양에 올라온 이 글의 내용이 뭐냐? 오늘 유튜브 인기 영상에 올라온 비난 뉴스 영상. 이 비난이라 함은 문재인 정권이나 조국, 좌파를 공격한, 좌파를 비난한 뉴스 영상들이다 라는 거예요. 아직도 조국 뉴스에 미련을 버리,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물고 늘어질지. 어제는 영상이 엄청 많더니 오늘은 많이 줄었습니다. 우파 유튜브를 공격하는 이런 뭐 명령이라고 해야 될까요? 지시라고 할까요? 이런 글을 이렇게 당당하게 커뮤니티에 올려놓고 있는 겁니다. 클량, 클리양을 클량이라고 부르는 거죠. 클량에서 보고 들어갔는데 텔레그램에서 매일매일 한두 채널을 선정해서 집중적으로 신고하고 있습니다. 이, 이것을 클릭을 하면은 텔레그램에 들어갈 수 있어요. 텔레그램의 초대 링크입니다. 이게. 이 링크로 들어가면 좌파들이 활동하고 있는, 좌파들이 모여서 뭔가를 하고 있는, 뭔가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그 텔레그램 단톡방이라고 하나요? 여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노란 딱지 채널들이 많아져서 따로 썼습니다. 이 사람들이 열심히 우파 유튜버를 공격을 해서 노란 딱지를 붙이는 애를 쓰고 있다. 이런 겁니다. 이 노란 딱지 채널들이 많아져서 따로 썼습니다. 라고 한 요 링크, 요 링크를 잠깐 들어가 볼게요.
여기입니다. 노란 딱지 신고합시다. 노란 딱지 신고합시다 라는 말은 결과적으로 노란 딱지를 붙여야 될 우파 유튜버를 모아놓겠습니다. 여기에 와서 이 리스트들에게 신고를 해주세요. 이런 얘기예요. 이 글은 삼천오백삼십 명 정도의 사람이 봤습니다. 자, 이 리스트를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자, 보이시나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튜브 채널들이 나오죠. 신의 한수, 진성호 방송, 펜앤드마이크, 뭐 국방, 가로세로, 고성국 쭉 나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쭉 우리가 다 알만한 그런 우파 유튜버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유튜버의 이름들이 쭉 나옵니다. 이렇게 쭉 리스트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밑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모바일 신고 방법. 자, 친절하게 써놨어요. 유튜브에서 검색합니다. 점 세 개를 누릅니다. 신고를 누릅니다. 악의적인 컨텐츠로 신고를 합니다. 비추를 누릅니다. 페이크 뉴스, 이런 영어의 댓글을 답니다. 얼른 나옵니다. 빨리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유튜브 시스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댓글 달린 것에 추천을 누른다. 댓글도, 댓글도 추천을 누른다. 그리고 얘네들이 잘 알고 있어요. 동영상은 몇 초 본 후 나와야 유튜브가 좋지 않은 영상으로 분류합니다. 유튜브의 생태계를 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동영상이 만약에 어떤 영상을 보잖아요. 어떤 영상을 봤는데 초기에 몇 초만 보고 빠져나오면 이 영상 자체가 품질이 낮은 영상으로 분류를 하게 됩니다. 유튜브에서. 만약에 이 영상을 그 영상이 이, 이 영상을 사람들한테 많이 노출시키고 싶으면 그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면 돼요. 그러면 그 영상이 고품질 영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영상이 뜨지 않길 바래. 그러면은 영상을 잠깐만 보고 빠져나가게 되면은 유튜브에서는 이것은 약간 낚시 영상이거나 품질이 낮은 이런 영상으로 분류를 합니다. 이것을 알고 얘네들이 영상을 보고 몇 초 있다가 바로 나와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유튜브가 저품질 영상으로 분류를 한다. 이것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얘네들이. 이전 화면을 잠깐 다시 넘어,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전 화면이죠. 자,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공격을 하는 겁니다. 여기 보실까요? 자, 주제별 색상. 문재인을 공격하는 건 이런, 이런 좀 약한 하늘색 빛이 도는 파란색. 조국을 욕하는 건 하늘색이라고 하는 하늘색, 조국의 가족을 욕하는 건 주황색, 이런 식으로 색깔별로 나눠놨어요. 파란색, 하늘색, 주황색. 그리고 이 주황색, 주황색은 조국을, 조국 가족을 욕하는 거, 하늘색은 조국을 욕하는 거. 최근에는 조국을 욕하는 게 이렇게 많죠. 하늘색, 하늘색, 하늘색. 파란색은 문재인을 욕하는 거. 이런 식으로 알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끔 이렇게 색깔별로 나눠서 이렇게 얘네들이 표현을 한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검색을 해갖고 가갖고 여러분들이 신고를 해라. 아까 지시한 대로. 그런 내용을 이 사람이 잘 정리를 해서 이 사이트에 올려놓은 겁니다. 지금 오늘의 인기 영상, 그날 그날의 인기 영상을 이렇게 얘네들이 list up을 해놓고 이, 이 게시글을 본 사람들은 이것을 검색을 해서 찾아서 추천 반대를 하고 그리고 신고를 해라. 이런 내용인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를 하라는 거죠. 악의적인 콘텐츠로 신고를 해라. 비추를 눌러라. 신고를 눌러라. 이런 식으로 이 영상이 뜨지 않도록, 인기 영상에서 내려갈 수 있도록 이런 약간 몰아서 이런 짓을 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정말 황당했던 게요. 여러분 보세요. 보이시나요? 제가 확대를 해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오늘의 <laughs> 유튜브 김거희TV 칠만 명 이렇게 딱 친절하게 써놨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제 유튜브에 링크가 있어요. 지금 여러분이 시청하고 계시는 제 김거희TV 이 링크를 이렇게 걸어놓고 요거를 클릭하면 제 유튜브로 넘어갑니다. 해볼까요? 자, 자, 제 채널이죠. <laughs> 지금 여러분이 보시고 계신 채널, 제 채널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서 아까 말한 대로 얘네가 신고를 해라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오늘의 유튜브는 김거희 티비였던 거예요. 바로 어제죠. 어제 오늘의 유튜브는 김거희 티비다. 여기를 클릭해서 이 유튜브를 공격을 해서 노란 딱지를 붙입시다. 이렇게 열심히, 이것도 운동이라고 해야 되는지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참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자, 다시 보면 이 밑에 인기 영상 개수도 이렇게 날짜별로 싹 정리를 해놨어요. 보이시죠? 각 일자별로 여기 인기 영상의 개수, 월화수목 금토일 이렇게 날짜별로. 대단하지 않습니까? 엄청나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 이런 식으로 차트까지 만들어서 이렇게 서로서로 공유를 하면서 우리가 이 우파 유튜버들을 공격을 하자, 이런 식으로 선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노란색은 임명 전 조국을 때린 기간, 하늘색은 임명 후 문재인 조국 때리는 중, 아이엔지죠. 옅은 파랑은 짜장 반등 이후, 진한 파랑은 서초혁명 이후. 이 나름대로 서초동에서 얘네가 집회를 했잖아요. 이것을 얘네들은 서초혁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보라색은 조국이 사퇴한 이후. 이런 식으로 차트별로 한눈에 들어오기 쉽게끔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있습니다. 참 대단합니다. 정말 대단해요. 여기도 친절하게 써있죠. 모바일 신고 방법, 유튜브에 들어간다, 설정을 누른다, 신고를 하고 악의적인 콘텐츠로 신고를 하고 비추를 누르고 등등등 이런 식으로 친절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또 이 밑에 정말 이 사람들이 유튜브를 열심히 연구를 한 것 같아요. 상당히 맞는 얘기입니다. 자, 보세요. 인기 영상에 올라오면 다른 영상들보다 조회수가 다섯 배에서 열 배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기를 쓰고 인기 영상으로 보내려고 합니다. 조회수가 높으면 광고료가 많이 붙는데 거기에 노란 딱지가 붙게 되면 광고료가 안 나와요. 그래서 조회수 높은 영상을 노려야 효과가 큽니다. 열심히 키운 영상이 망하는 거죠. 이건 신고하다가 커뮤니티 들어가서 알았습니다. 유튜브는 신고가 많이 되면 영상이 삭제됩니다. 영상이 네 개까지 삭제가 되면 채널이 폭파됩니다. 한번 폭파된 채널은 유튜브 약관상 절대로 다시 만들 수 없습니다. 자, 여기부터는 리스트가 나와요. 이제 오늘이에요. 오늘. 백팔, 아, 어제죠. 디 백팔십이 일. 여기는 우연합시다. 디 백팔십삼 일, 번개시장 이런 식으로 일자별로, 각 일자별로 공격해야 될 그런 대상 유튜버가 정해지는 겁니다. 쭉 보이시죠? D 쭉. 지금까지 이런 수많은 우파 유튜버들이 공격을 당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알만한 유튜버들은 다 있죠. 쭉 한번 볼까요? 거의 뭐 제가 볼 때는 저도 모르는 그런 유튜버들도 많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확대를 잠깐 해볼게요. 디 백팔십오, 백팔십사, 백팔십삼, 백팔십이, 오늘 백팔십까지 쭉 계속해서 이렇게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그날 그날 정리를 해서 이런 사람들이 보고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독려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날, 어제였죠. 이날은 이날의 공격 유튜버는 김거희TV, 지금 제 채널인 김거희티비였다. 오늘의 유튜브 김거희TV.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아마 이 방송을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사람들이 또.
자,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기 요 채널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이 텔레그램 채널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여기 들어가면 이런 텔레그램 단체, 단체 방이 나옵니다. 단체 텔레그램 방이 나와요. 보이시죠? 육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의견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서 여기서 무슨, 무슨 일을 하느냐, 얘네들이 어떤 유튜버가 지금 생방송을 하고 있다. 여러분 몰려가서 악플 다세요. 신고를 하세요. 이런 걸 하고, 그리고 좌파 유튜버가 방송을 하거나 좌파 유튜버에 뭔가 띄워야 될 유튜버, 유튜브 영상이 올라오면 이것에 가서 추천을 하고 뭐 이런 짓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여기 보이는 제가 띄워드렸던 이 방에서 하는 일은 좌파 유튜버를 띄우고 우파, 우파 유튜버를 공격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실시간으로 올라옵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신의 한 수가 생방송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빨리 가서 신고하세요. 지금 빨리 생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빨리 가서 신고를 해서 노딱을 붙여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 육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있는 이 단체방에서 이런 활동을 실시간으로 하고 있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하고 있어요. 지금 아마도 야, 지금 김거희티비가 생방송을 하고 있어. 빨리 가서 악플 달고 반대를 하고 이렇게 하고 나와. 막 이런 짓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그리고 얘네들이 또 이런 것도 합니다. 여러분, 좌파 유튜버에 가서, 좌파라는 말을 안 써요. 얘네들이 어쨌든 자기네들이 좋다고 생각하는 유튜버 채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 가서 오랫동안 영상을 봐주시라. 그냥 영상을 틀어놓고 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영상을 틀어놓고 딴 일을 하셔라. 그래야지 이 채널이 크고 이 채널이 수익이 나고 이 채널이 인기 영상으로 갈 수가 있다. 이 채널의 영상이 이런 식으로 나름대로 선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파 유튜브에 가서는 신고를 하고 영상을 몇 초만 보고 빠져나와서 이 영상이 저품질 영상으로 가게끔 만들고, 그리고 좌파 유튜브에 가서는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봐주시고, 그래야지 인기 영상으로 올라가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추천을 해주시라. 이런 식으로 계속 여기서 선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참 여러분 심각하지 않습니까? 대단합니다. 이 사람들은 실제로 이런 일을 하고 있었어요. 물론 우리가 예상은 했었죠. 분명히 좌파들이 이런 일을 할 거다 하고 우리는 예, 예측을 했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광경을 제가 보고 나니까 좀 착잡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제가 이 방에 들어가 있거든요. 지금 들어가서 쭉 보, 보다 보면은 와, 정말 전혀 우리와 다른 세계에 살고 있는 그런 것을 알 수 알 수 있습니다. 다 대깨문들이에요. 문재인은 정말 훌륭한 대통령이고 조국도 야, 이 정도는 다 하는 거 아니야?
정치인들이라고 하면 지금 아마도 자유한국당에 있는 국회의원들 이런 사람들도 다 조국 정도는 할걸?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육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몰려갖고 이렇게 자유한국당을 비판하고 우파 유튜버를 공격하고 좌파 유튜버를 띄우고 민주당에 있는 정치인들 이런 사람들을 옹호하고 실드치고 이런 활동을 조직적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 이렇게 검색을 해봐도 나오게 되고 제가 들어갔지만 제가 누군지도 몰라요, 이 사람들은. 뭐 그런 상태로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염탐을 하고 어떤 내용을 하고 있는지 볼 수가 있다, 이런 겁니다. 지금 우파들도 이런 일을 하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실제로 좌파들은 꽤 많게, 제가 지금 숫자를 보여드렸겠지만, 보여드렸지만 아까 노란 딱지에 대한 그 글은 삼천 명이 넘는 사람이 받고 이제 디 백팔십일 우파 유튜버를 신고를 해서 총선을 이깁시다 라고 하는 글은 삼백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봤어요. 그리고 육백 명이 넘는 단톡방이 있어서 실제로 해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다.